안녕하세요, 한의빌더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부모님이 로스팅 카페를 하시거든요, 커피. 그래서 지금 홍보를 할 겁니다. 검색창에 카페알트로라고 치시면 나오거든요. 저도 그냥 후원을 받는 것은 좀 부담이 있습니다만 이런 방법을 통한다면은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보시면 타협하지 않는 한 잔의 커피, 타협하지 않는 한 번의 횟수, 이런 거랑 비슷하잖아요. 우리도 운동할 때 타협하지 않잖아요. 그런 거랑 좀 비슷한 것 같네요. 알게 모르게 저도 아버지 어머니랑 좀 많이 닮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버지께서 커피 로스팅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진짜. 저 방학 때 집에서 자고 있으면은 커피 내려가지고 아침에 새벽같이 이렇게 가져오십니다. 이거 어떠냐고, 너무 맛있지 않냐고, 초콜릿 맛이 난다고 신나서 오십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닭가슴살과 고구마, 귀리 등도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미각이 섬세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진짜 맛있긴 합니다. 솔직히 초콜릿 맛까지는 제가 못 느끼겠습니다만 아무튼 아, 맛있네, 그런 생각은 듭니다. 아, 진짜 이게 쓴 커피가 아니라 커피로 내린 차를 마시는 느낌이 납니다. 또 단 한 톨의 생두도 고객이 주문하기 전에는 로스팅하지 않겠습니다. 않습니다. 이거 진짜입니다. 휴일이 끼어 있어가지고 그 다음날 택배 배송을 하지 않는 날, 그러니까 당일 배송이 안 되는 날, 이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집에 계십니다. 로스팅 공장에 안 가시고 그냥 계시더라고요. 절대 미리 로스팅 해두고 주문이 들어오면은 이미 로스팅 해놨던 것들 그거 다시 넣어가지고 보내고 그러지는 절대 안 하셔요. 주문이 들어와야 진짜 로스팅을 시작합니다. 혹시 원두커피 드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희 부모님 커피 이용해 주시면은 진짜 감사하겠습니다. 주문 시에 한의빌더님 구독자다 이렇게 알려주시면은 더 챙겨주실 거예요. 이제 커피 기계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원두를 구매하셔가지고 내려 드시면 되고, 따로 이제 커피를 내리는 기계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더치 커피를 드셔도 괜찮고요. 원두를 식히고 그거를 분쇄한 다음에 일회용 드립백이 있거든요. 일회용 드립백도 이렇게 사가지고 거기에 커피를 붓고 그 다음에 뜨거운 물을 이렇게 살살 이렇게 부어가지고 차 내리듯이 이렇게 드시면은 참 맛이 좋습니다. 향도 좋고. 네, 항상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